아, 차에 돈이 10원도 안 들어가신 분이네. 차 사는데.
아니죠.
월포TV. 네, 안녕하세요. 월포TV 나사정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지인의 차를 소개하는 시간, 그 두 번째로 새로운 분을 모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이제 30이고요.
<laughs>
중소기업에서 경영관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익명씨라고 부르겠습니다. 중소기업에서 회계 업무를
경리 쪽에서 막내 포지션을 하고 있습니다.
경영관리, 지금 무슨 차를 타고 계시는지.
지금 제가 11년식 E클래스를 타고 있습니다.
아, E클래스 벤츠 삼각별 11년에 그 차를 사신 거예요?
예. 그렇죠. 11년 이제 4월경에
올해 나이가 30살이시고 21살에 E클래스를 사셨다고요? <laughs>
아버지가 구매를 하셨고 저는 이번 1월 달부터 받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타시던 차량을 물려받으신. 그럼 아버지는 <laughs> 야, 금수저를 모셔오면 어떡하자는 거야 지금.
지금 S클래스를 타고 계십니다.
<laughs> 원래 그 저희의 취지는 직장인들이 과연 어떤 차를 타는지 요걸 약간 소개를 해주는 그런 자리인데,
저도 직장인이니까.
아, 네, 애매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11년식 E클래스를 타고 계신데 그 차가 지금 첫 차이신 거예요?
아니요, 제가 25대 스파크라는 차량을 몰았죠.
직장인이셨나요 그때도?
예, 그때 이제 직장을 처음 다니게 되면서 지하철로 타게 되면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걸리다 보니까 이제 아버지가 첫 차라니까 이제 경차를 좀 사주겠다.
네네. 아버지가 사주셨어요?
아, 그렇죠.
<laughs> 아, 네. 아버지가 25살에 스파크를 사주시고 5년 타다가 E클래스를 물려받으시고.
예, 예.
아, 차에 돈이 10원도 안 들어가신 분이네. 차 사는데.
아니죠. 이제 유지비 같은 거는 이제 제가 내고 있죠.
아, 그거는 <laughs> 그러면 잠깐만, 나 지금 내가 할 말을 잃었는데.
사는데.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좀 당황스럽습니다. 주변에도 아, 권피디도 NF 집에서 차 받은 거잖아.
그렇지. 내가 부정하지 않습니다.
금수저들이 많네.
여러분 지금 이 집 보십시오. 아, 쓰레기.
여기는 이제 권피디의 집입니다. 얼마 전에 이사를 했고, 제가 커피를 한 달 동안 안 사 먹다 보니까 어떤 생각을 지난 영상에 잠시 나왔던 야경 죽이는 집, 그 집입니다. 네. 월포TV. E클래스가 트림이 다양하게 있잖아요.
E220D CDI 아방가르드.
220D CDI 아방가르드 모델.
두 개 차이점이 뭐죠?
요즘 나오는 걸로는 이제 아방가르드는 앞에 벤츠 마크가 붙어 있고 엘레강스는 위로 튀어나와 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샀을 때는 모든 벤츠 모델이 다 그 마크가 붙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솟아있는 거.
예, 솟아있는 모델이죠.
그 엘레강스는 약간 좀 더 클래식하게 고급스러운 차량이고 엠블럼이 튀어나와 있고, 아방가르드는 좀 더 스포티한 젊은 느낌을 주는 그릴에 이렇게 크게 벤츠 로고가 있는.
젊은, 예, 예.
지금 처음 알았습니다. 네. <laughs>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저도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laughs> 220D 차량이면 그 2000cc 디젤 차량이죠. 네. 지난달에 받아서 타고 계시잖아요.
예.
5년 동안은 스파크를 타셨고 차를 좀 비교를 해봤을 때, 네.
아, 네. 스파크가 생각보다 유지비가 적게 들지가 않더라고요.
스파크가요?
연비는 한 9에서 10 정도 나오는 것 같지만 휘발유다 보니까 그 디젤 그 벤츠가 연비가 한 16에서 17 정도 나오거든요.
잠깐만, 근데 스파크가 연비가 90km 요 정도밖에 안 나와요?
예, 스파크가 다들 이제 연비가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카이맨 GTS하고 비슷한 <laughs> 거예요 지금.
아니야, 나 카이맨 GTS 탈 때 한 4.9?
그러니까 4에서 5, 예, 4에서 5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4에서 5 나왔어, 실제는.
예. 도심 기준이다 보니까 아마 많이 차이는 있을 거예요.
네. 생각보다 연비가 안 나오네요. 저는 경차들은 다 10몇 킬로 나오는 줄 알았는데.
예, 아반떼나 이제 K3 같은 차량이 좀 좋고, 경차는 뭐 정부에서 규정한 그 규격을 맞추다 보니까 차고가 많이 높고 바람 저항도 안 좋고 연비가 많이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전문가시네요.
아니요, 그것도 전문가는 아닙니다.
정리하면은 스파크가 경차라서 연비가 좋을 것 같지만 꼭 그렇지는 않았고, E클래스는 디젤 차량이라서 연비가 좋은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다.
예,
다른 유지비들도 스파크 대비해서
그런 거는 이제 조금 차이가 있었는데, 스파크 같은 경우는 3년 동안 AS가 무상으로 이제 되다 보니까 나가는 돈이 거의 없었죠. 하지만 이제 E클래스는 AS 기간도 다 끝났고 모든 걸 제 돈으로 고쳐야 되기 때문에 돈이 좀 많이 나가더라고요.
네, 아, 그렇지, 그렇죠.
디젤 차량이 다들 아시다시피 오래 타다 보면 진동이 심합니다.
네네.
소리도 덜덜덜덜 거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바로 센터에 가가지고 소음을 좀 잡아달라고 말씀을 드려보니까 이게 마운트를 교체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디젤은 원래 시끄러운 차 아닙니까?
맨 처음에 샀을 때 한 3년까지는 굉장히 조용합니다.
네네. 비용은 얼마나 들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마운트 바꾸는 거는 그렇게 많이 들진 않았어요. 한 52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그리고 하부는 어떨지 한번 올려봤는데 rear subframe 쪽에서 이제 녹이 조금 발생을 했더라고요.
<laughs>
이 부분은 안전에 위험이 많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정식 서비스 센터에 가가지고 맡겼습니다.
네. 네.
이 금액은 한 300만 원 정도 나왔고, 예, 스파크가 생각보다 유지비가 적게 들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스파크가요?
거기에다가 이제 썬팅이 조금 찢어져 있는, 또 이제 히터를 틀 때 모터가 이제 너무 오래됐다 보니 잡소리가 좀 나더라고요.
네네.
그 부분도 조금 교체를 해서 한 370에서 한 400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아, 370. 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차량의 수리비를 박을 거면 다른 휘발유 차라든지 이런 걸 사면 원하는 대로 조용하게 탈 수도 있었을 것 같기도 해요.
예, 그런 거는 전혀 없었고요.
네.
이제 아버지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중고차를 구매 안 하는 이유가 침수 차량 같은 걸 이제 속여서 판매를 할 수도 있고, 사고 난 차량을 막 합쳐가지고 이렇게 판매할 수 있다는 사람들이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아, 아, 그죠.
제가 뭐 그런 걸 자세하게 알 수 있진 않으니까.
네네, 그렇죠.
근데 저는 이제 아버지가 타셨고 무사고 차량인 거는 확실하다 보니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아버지가 포르쉐를 탔으면 좋겠네요. <laughs> 차량이 지금 주차장에 주차되어 있죠.
예.
그 차를 보러 가서 좀 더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하 주차장에 내려왔어요. 2011년에 저는 그때 E 클래스가 뭐고 C 클래스가 뭐고 이런 거 전혀 모르고 와, 벤츠다. 그때 그랬던 바로 그 차량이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 네. 특징적인 면이 보면은 이 헤드램프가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한쪽 눈이.
모릅니다.
이게 하나로 돼 있어요? 아니면 이게 나눠져 있어요?
열어보질 않아가지고.
<laughs> 오케이.
아마
이게 아까 전에 얘기했던 이제 엠블럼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건데, 이게 요즘에는 엘레강스 모델은 이렇게 돼 있고 그 아방가르드 모델은 이렇게 그릴에 크게 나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방가르드지만 옛날에는 이렇게 나왔다.
네. 네. 예, 그릴에 붙어 있죠. 예.
요 말씀이십니다.
예, 그렇죠.
이거는 뭐죠?
<laughs> 이거는 제가 범퍼를 한번 깨먹어가지고 여기다가 붙이고 있는 겁니다.
<laughs> 이거 왜 붙어 있는 거예요?
이걸 그래서 붙였다가 너무 이상해가지고 떼려고 하니까 이게 도색이랑 이렇게, 같이 떨어지더라고요.
아, 예, 예. 같이 떨어지지. 아, 이게
그래가지고 한번 이제 범퍼 갈 때,
이거 도어 가드잖아요, 그죠?
예, 맞아요.
도어 가드를 <laughs> 여기다가 붙여놨어요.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는 이 디자인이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되고 있다가 지금 최근에 이제 신형이 나오면서 좀 바뀐 것 같은데.
예, 풀 체인지 되면서 이제 각진 부분들이 이제 조금 다 굴곡이 이제 생겼더라고요.
네.
예.
확실히 예전 벤츠가 좀 더 뭔가 각이 잡혀 있는 모습이, 이게 E클이죠.
이 클래스가 요즘 차로 오면서 좀 작아진 것 같더라고요.
네네.
그래가지고 저는 이 차량을 굉장히 만족스럽게 타고 있습니다.
아유, 굉장히 멋있습니다. 근데 아까 그 디젤 차량이라고 했는데 E20이라고만 써 있어요.
네.
D가 없는데.
네네. 이 당시에는 C클이면 C, E클래스면 이제 E 이렇게 있고 몇 cc인지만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가솔린이냐 디젤이냐는 이제 오른쪽에 붙어 있는 이제 CDI냐 아니면 GDI냐 이런 식으로.
이게 좀 굉장히 차가 어색해가지고 계속 보고 있었는데 배기구가 없어요. 머플러가 없어요. 배기 팁이 안.
저도 없어가지고 한참을 찾아봤었습니다. 근데 이게 뒤쪽에 있지 않고 이제 밑에 쪽에 있더라고요.
네. 밑에?
예, 이제 왼쪽 아마 밑에 있었던 걸로 봤었는데,
아, 저기 아래로 이렇게 향해 있네요. 아래로. 여기 보면은 이게 이 아래를 향하게 배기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좀 특이한 부분이네. 저는 이런 차를 타본 적이 없어서. <laughs> 왜 숨겨놨을까? 이게 또
제가 알기로는 이제 뒤에 있는 차량이나 아니면 이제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매연을 이제 뿜으면 이제 그걸 맞는 게 좀 불쾌할까봐 이제 예, 배려해서 나온 디자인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배려해서 나온 디자인이다. 아, 이거 역시 젠틀한 차량입니다.
예.
이거 스위치 말이야, 스위치.
아, 스위치가?
이 스위치 아닌가?
안 잠깁니다.
이거 뭐예요? 스위치 아니에요, 이거?
예, 모릅니다.
이거 뭐예요, 이거? 아니, 무슨 용도이지? 이거 <laughs> 뭔지 아시는 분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너무 궁금하다. 이거를 빠져먹었네. Blue Efficiency.
이게 그 요즘에
블루텍.
블루텍 같은 경우는 이제 요소수가 들어가가지고 블루텍이라고 나오는 걸로.
디젤 차는 다 요소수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네, 이때는 이제 요소수라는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이 차는 요소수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대신 이 차가 처음 나왔을 때는 디젤인데 이제 1등급이었습니다. 구청에 가가지고 3종 저공해 차량 스티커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차량이죠.
네. 근데 왜 안 받았어요? 그거 받으면 막 주차장 할인되고 막.
아, 예, 주차장 할인이 되다 보니까 다음에 가서 한번 붙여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꼭 받으세요. 좀 있으면 노후 디젤 차량 될 거예요. <laughs> 농담입니다. 네. 트렁크 한번 열어주시면. 아, 네.
오, 자동으로
야, 트렁크가 이게 사람 한 3명 들어갈 것 같은 트렁크 지금.
들어가 봐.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아, 예, 들어가세요.
<laughs> 어? 생각보다 더 안 들어가죠.
낮은 포복.
이게 뭐가 있어서 제가 더 들어갈 수는 없고요. 네, 트렁크가 굉장히 넓어 보이는데 사람이 들어가기에는.
숨겨진 공간이 따로 있죠.
아, 여기에? 아, 이거는 점프선이고.
예, 점프선이고 이거를 한 번 더
점프선이고.
어떻게?
이렇게 뜯어서 열면, 예, 여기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가 있습니다.
아, 뜯어야 되네. 아, 스페어 타이어가. 아, 당연히 타이어는 갈으셨.
타이어가 이번에 한국 타이어로 이번에 바뀌었던 상태로 제가 받았었고요.
원래 출고될 때의 타이어가 한국 타이어가.
예, 출고될 때부터 한국 타이어로 받았습니다.
아, 그러면 아마 이게 런플랫 타이어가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때 당시 런플랫이 일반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 게 말이 되네.
아, 그렇네.
그러면 말이 됩니다. 그 엔진룸도 한번 열어볼까요?
아, 참. 그냥 열리는.
아, 이 엔진이 어마무시하게 큰데?
와.
엔진룸이 좀 비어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굉장히 꽉 차 있습니다. 세차를 외관은 열심히 하셨는데 엔진룸은 안 하셨군요.
아, 예, 이게 고장 날 수도 있어가지고
<laughs> 아, 근데 이거 물 뿌려도 돼요. 물 뿌려서 세차해도 차에 큰 문제 없습니다. 웬만하면 방수 처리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세게 닫아요.
눌러야 돼요. 세게, 세게, 세게 닫아야 닫힙니다. 실내 한번. 네, 이제 잠시 이제 실내 탑승해서 잠시 실내를 좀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게 역시 벤츠하면 E클래스고 E클래스 하면 이제 또 고급의 상징이죠. 지금 실내에 딱 들어와서 제일 눈에 띄는 게 여기 이 공조장치의 디자인이 이 앞에서 본 그 그릴의 모습과 매우 유사하게 닮았는데 알고 계셨습니까?
아, 저도 지금 처음 알았습니다. 예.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그렇군요. 예. 기어가 이제 요즘 차량은 이제 핸들 옆에 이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예.
오, 그러네. 기어봉이 있어, 기어봉이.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핸들 옆에 요즘에는 이렇게 기어 조작을 하는 게 있는데.
네. 기어를 바꿀 때는 이제 오른쪽으로 움직인 다음에 이제 밀어줘야 됩니다.
네. 오,
후진 브레이크, 후진이 되고 이제 여기서 또 밀면 D, N, 그 다음에 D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꿀 수 있고요.
네. 오, 네.
수동으로 하고 싶다 하면 이제 왼쪽으로 하면 이제 계기판에 D1 이제 이게 1단, 2단, 3단, 4단 자동 모드로 이렇게 바뀝니다.
다른 차들 같은 경우는 있는 게 당연한데 벤츠가 이게 있는 거를 저는 처음 봤어요. 왜냐면 이 예전 벤츠를 처음 타봤으니까.
또 차이점이 있다면 이제 이 다이얼 번호가 있습니다.
아, 여기 숫자 다이어리 있어요.
예.
숫자 다이어리. 이걸로 전화 걸 수 있는 건가요?
예, 맞아요. 이제 옛날 사람들은 이제 핸드폰 조작을 잘 안 했기 때문에 이제 이걸로 이제 바로 눌러가지고 전화 통화가 가능했던 것들.
네. 여기 또 아방가르드라고 써 있어요. 여기 굉장히 멋있는데 아방가르드라고 써 있고, 여기 센터 fascia 디자인 보면은 이렇게 또 하이 글로시로 굉장히 고급지게, 여기는 돈이 있습니다.
예. 컵홀더.
컵홀더에 <laughs> 돈이 있고, 누르면 수납이 열리는데 굉장히 넓어요.
예.
계기판을 한번 좀 볼까요? 와, 이게 5개짜리예요. 911처럼 5개인데 연료 게이지가 있고, 쟤는 뭐죠?
예. 아, 이거는 이제 저희 시계죠, 시계. 이게 보통 시계 가운데에 붙어 있는데 이 차량은 이제 계기판에 붙어 있습니다.
시계! 와우! 계기판에 아날로그 시계가 저렇게 큼지막하게 요즘 여기 가운데 있잖아요.
예, 그렇죠.
굉장히 신선하네요. 벤츠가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하나가 이 메모리 시트랑 이 시트 포지션 스위치가 도어에 붙어 있습니다. 그죠? 굉장히 조작하기 편하고, 다른 차들 보면 의자 밑에, 시트 밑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좀 힘들고 잘 안 보이고, 맞죠?
예, 맞아요.
그런 게 있는데 굉장히 직관적으로 컨트롤 할 수 있는 시트 조절 스위치 그런 게 있죠. 네, 있습니다. 저희가 또 이게 한 가지 하는 게 있습니다. 코너 속의 코너로 과연 이 글러브 박스에는 무엇이 들어있을 것인가, 이거 한번 까봐도 되겠습니까?
아, 예, 괜찮습니다.
<laughs> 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보증서, 네, 사용 설명서. 다들 이 매뉴얼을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안 될 때마다 이제 이걸 찾아보곤 하죠.
네. 아, 오, 이거는 뭔가 다이어리스럽습니다. 벤츠는 여기 펜도 들어있습니다.
예.
오, 여기 한 칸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칸이. 이거는 뭔가요?
이거 에어컨 조절이요. 이걸 돌리면 바람이 나와요.
네. 여기 안에서? 여기 나와 진짜로?
그래서 안에 뜨겁거나 차갑게 해야 되는 게 있을 때 이걸 이제 돌려놓거나 하죠.
아, 와, 이런 거 달려있는 차는 처음 봅니다. 이거는 뭐 보험 증서인 것 같고, 아, 이거는 또 뭐 이 내비. 이분은 굉장히 정직한 분입니다. 차 관련된 거 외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아요. <laughs> 이거는 선글라스?
햇빛 같은 게 너무 셀 경우,
신기한 게 하나 있어요. 이거 왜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가끔 이제 축의금이나 이제 조의금 같은 걸 낼 경우가 있을 때 보여요.
아, 항상 지갑이 열려있다. 네, 요즘 이거 중요하죠. 방역 마스크, 양면 테이프.
내비게이션은 아니면 이제 이 블랙박스 붙인 게 더운 여름날에는 이제 녹아가지고 이게 떨어지더라고요.
네.
그럴 때 자꾸 보수를 해주고 있죠.
맞아.
그때 이제 교체를 하죠.
지금도 떨어지려고 <laughs> 하는 것 같은데.
예, 이제 이럴 때마다
뭐 그렇게 크게 재밌는 거는 없었습니다, 여러분.
2011년식 E클래스 E220 CDI 모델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예. 예.
혹시 요 다음에 본인이 직접 차량을 구매를 하게 된다면,
구매를 한다면 아마 이제 포르쉐 쪽을 좀 구매를 하고 싶고요.
네. 아, 진짜 정말요?
근데 예, 그런데 이제 제가 월급쟁이다 보니까 예, 좀 힘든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제 다음 차량은 아마 이제 아버지가 타시는 S클래스를 이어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월급쟁이인데. 네. 아, 그게 언제쯤 될 것 같으신가요?
아마 아버지가 이제 운전을 못 하실 때쯤까지 기다려봐야죠.
이거 패드립 아닙니까?
아, 아닙니다. 이거 오래 걸린다는 뜻이죠.
2011년에 사셔서 지금 E클래스를 넘겨주셨으니까 또 한 앞으로 한 10년.
10년에서 한 15년.
그러면 또 아버지는 또 차량을 또 새로 사셔야 되잖아요.
근데 아마 그때가 되면 이제 아버지가 연세가 워낙 있으시다 보니까 거기까지는 예, 그 다음 차량은 안 나올 것 같고 이제 제가 아버지를 모시고 다녀야죠.
그럼, 네. 네네. 아, 네, 아주 훌륭한. 내가 오늘 차 그래서 다 둘러봤는데 요즘 벤츠는 약간 둥글둥글하면서 약간 젊은 감각으로 굉장히 예쁜 반면에 확실히 이때의 벤츠는 각이 살아있어요. 그래서 좀 더 중후한 맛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는데 혹시 뭐 앞으로 뭔가 바꾸거나 할 계획이 있나요?
전체적으로 이제 기스난 부분이랑 이제 문콕한 부분들 전체적으로 한번 싹 다시 예, 이제 휠 부분도 많이
케어를? 왜 깨끗한데?
이쪽이랑 이쪽이 많이 깨졌거든요.
아, 좀.
휠도 바꿀 겸 인치도 한번 바뀌어보고 예, 입니다.
네. 아, 인치업을 싸제휠로. 아, 돈 많이 깨지겠는데? 월급으로 그렇게 하면은 남는 게 있으신가요? 생활이 힘드시지 않나?
독립을 하진 않았고요.
네.
지출이 나가는 이제 뭐 대출이라던가 그런 부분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운영하는 데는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아까부터 말씀드리지만 이분은 기본적으로 금수저신 것 같습니다. <laughs> 뭐 앞으로도 돈이 들어갈 때가 많으실 것 같은데 예쁘게 잘 관리하시면서 아버지한테 S클래스를 받는 그날까지 예, 잘 타셨으면 좋겠고요.
예.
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여기서 그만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30살 직장인입니다.
직장인 씨. <laughs> 마지막으로 외치는 게 있어요.
네, 뭔가요?
우리 월포TV <laughs> 이 어색한 연기 톤은 뭔가요? 월포TV 보셨죠?
아, 예.
네. 하나, 둘, 셋. 월급 모아. <laughs> 예. 하나, 둘, 셋. 월급 모아 포르쉐.
월급